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칠 일 충청투데이 대표이사 임도훈.
또 우리 청양군의 좋은 모습, 또 예쁜 활동들을 이 기사화시켜준다 한다면 우리 청양군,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지역사회가 좀 더 더 밝고 행복하고 또 예쁜 청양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칼은 결코 붓을 이길 수 없다. 이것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진로와도 연계돼서 여러분들이 신문사나 방송사나 각종 언론 매체에 여러분들의 꿈이 함께 연그러가기를 교육장은 간절히 바랍니다.
기자라는 것이 어, 여러분들의 소식도 전하지만 또 듣기도 해야 되잖아요. 듣고 전하는 과정에서 지역 사회나 어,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학교 사회 안에서 가교 역할을, 역할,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기회가 여러분들 발전에 큰 음, 몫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충청투데이와 청양군과 청양지원교육청과 함께 우리 청양군 명예기자 위촉식을 오늘 갖게 됐습니다. 여기에 위촉장을 받으시는 기자분들이 그냥 부담을 갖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접하고 아름답고 아이들, 우리의 이야기를 씁니다. 그게 그 독자들과 국민들과 시민들과 국민들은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
원짜리 무슨 공사를 따냈다 뭐 이런 저기 국가 설명 등장인물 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한 명이 신문사를 차려요. 아주 부잣집 아들이죠. 그 윤상이라는 인물이 신문사를 차립니다. 근데 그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적인 그게 사실이었으면 기사가 뭐다?